김대모 아섭 중이라고? 잘하고 있나? 이 새끼 사이퍼 할 때 잘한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We can go clean garage, guys.
이 봐라 씨발 11kill 하고 있다. 오늘 얘랑 같이 할까? 해준대 물음표? 이 새끼 나랑 같이 해야 돼. 나 이 새끼 벌써 얼마나 태워줬는데.
Can you recon garage?
해준대는 씨발야. 야 나야. Aim heavy. Heavy aim 김성신.
3 long for sure.
아 씨발!
이 별풍 근데 익명으로 못 쏘냐?
They have spike?
익명으로 존나게 못하네 키키키.
Wait, wait, wait.
재미인 척 약간. 님들 저랑 내기 할래요? 내기? 잘 봐요. 제가 지금 아섭 들어와 있죠.
One middle, one city.
야,
내가
Four garage,
Can you garage?
이러고 있잖아?
garage.
Yeah.
그러면 얘 이거 끝나고 듀할 사람 없나 하면서 heal로 내리면서 보다가 이 새끼랑 해야겠다 하면서 갑자기 나 쳐다다.
Nice.
잘 봐라 진짜. 봐봐 한번 진짜 어떻게 되나.
왼쪽 나왔지.
됐지? 끝났지?
아!
얘는 게임 바로 안 돌려. 같이 할 사람 있는지부터 확인해서 heal을 내려. 그 중에 제일 잘하는 애를 뽑아서 초대를 하거든. 그게 나을 거야. 잘 봐. 이 새끼 나 안 뽑고 다른 애랑 들어갔다 바로 제격 들어갑니다. 자 보세요.
힘이 안
자 일단 봐. 자 진짜 마우스 가야지. 오른쪽 가야지.
아 어쩜 좋아?
이 새끼 봐라. 가밀었네.
어?
그치 가야지. 그리고 싹. 그렇지? 바로.
아 근데 저기 아 일로 와봐.
<laughs>
야 나 근데 나 전판 10kill 했다잉?
해야지. 10K 됐다고? 아, 캐리 하긴 했네.
<laughs> 아 나 근데 아 나 어떡해 나 진짜 아 손에 힘을 주기가 싫어. 나 지금 어떡해?
그럼 롤토체스 하자 나랑. 뭐하지? 기다려봐. Hey, hey, Jet, Jet, listen. I'm today Abyss Jet 45K, okay? Give me this.
You got dead? You got dead?
Yes.
뭐야 뭐야
Thank you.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봤지?
I am big fan, bro.
아, thank you bro.
뭐야?
야, 형 이 정도야.
아야야.
인지도 바로 주잖아, 제트.
캐리 부탁.
화장실 갔다 올게. 뭐야, 알아서 pick해라.
뭐하지? 아 오멘클럽 한번 해볼까? 아스트라 클럽? 아 근데 센티 있는데? 아 그거 플레이 서버.
Nope.
예? 아줌마! 아 이거 아니잖소!
가보자요. 나왔어. 가자, 가자.
아니 니 그 팬분이 그거 했다고 그 레이나 했다고 내가 아스트라 올려놨는데 소바해야 되는데.
뭐? 아, 또 지랄했네, 또, 이 새끼. 아, 나 좀 맞추랬지.
<laughs>
아, 됐어. 야, 수비때 10라운드 못 따면 서른 한다.
아니 진짜 내가 그런 게 아니라니까.
와, 우리 공격팀 사이퍼 더 깰 게 없네? 니 몸뚱아리로 해야지, 그러면 어떡해. 그리고 우리 팀 조합 아스트라님이 망쳐가지고 다시 하긴 해야 돼.
네, 수고했어요.
그러니까 아스트라님이 하신 게 아니.
아, 아픔 나와, 아픔 나와.
아 패고 싶다. 아 갑자기. 아 와 근데 목뒤가 왜 이렇게 뻐근해? 와.
저도 조금만, 저도.
와. 와.
저 왜 저래?
와.
오학이 형?
야, 와 지린다. 와.
뭐야, 왜 저래, 쟤?
아니 여기 딱 여기 의자에다가 그 머리 목 뒤 딱 이렇게 스트레칭하면 지려.
응.
와.
먹디? 우와, 우와, 우와,
와. 와. 와 지린다.
우와, 시원한데?
게임을 찾았습니다.
어, 스플릿 있어. 아싸? 제트 해야지. 형 3시에 나랑 눈사람 만들어 갈래? 눈 온대.
너랑 첫눈 보면 그냥 올 겨울 지옥일 것 같은데?
어.
모레 지옥 되고 싶지 않으면 뭐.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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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근데 너랑 첫눈 보면 그냥.
스플릿?
저 맞춰라 진짜.
아니 나 스플릿 안 해본 지 개오래됐는데?
아, 뭔 소리.
아이 씨발년아! 스카이 안 했잖아!
왜 또 왜? 아, 나 방금 이어폰 꼈어.
아 보이잖아 저.
피가 좋았어. 왜 그래?
아 나 진짜 애들 개하기 싫네.
척후대 없어도 이길 수 있어.
맞아.
아 심지어 성공이야. 아, 존나 싫어. 야 근데 저쪽도 똑같다. <laughs> 됐다?
Where we go? We take mid.
성탄 형.
I'm solo try mid, B, okay? You guys mid.
나 사이퍼 하는 거 한번 봐봐.
숙이라도 운반자가 처치됐다.
One more, only one more.
아니 뭐해?
야, 어떻게 되고 있는데?
아 레이더를 봐. 아 씨발 먼저 간다.
아, 기다려. 아, 기다리라고. 기다리라 했다, 진짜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개병신년. 아, 씨발년아.
아 진짜 존나 못하네. 쓰레기 같은 년. 맨날 내랑 게임하면 씨발 아가리에 뭐 쳐놓고 있네.
아니, 씨발, 내가 기다리라.
게임 존나 하기 싫게 배고파지게.
아니, 존나, 완전히 벌레.
막방 할게요 이거.
와, 이 벌레 새끼네, 이거 진짜 그냥.
어?
아야.
진짜 쓰레기 듀오.
무슨 말이야, 대체?
아니 아가리에 있는 거를 좀 다 쳐먹고 디코를 쳐줘. 맛있어?
아, 안 먹었어.
뭔 소리야 도망가고 있는데. 모니터 4개인가 알지 우리 집. 뭐 빨대 뭐 빨고 있던데?
왜, 너 왜 이렇게 오늘 깡패야?
아 나 원래 성격이야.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많이 먹어 괜찮아.
Go away, go away. AK, AK.
그래?
재미있었어?
버텨봐.
LD, LD.
오 북쪽 CT 없냐 이거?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발 1 HP.
아, 씨발.
Nice man.
아, 나 엑스 씨발.
나있다. 데모 또 뭐 먹는다고요? 괜찮아. 배고프면 먹어야지. 근데 잠수를 해버리네. <laughs> 잠수해버려요. 어? 게임은 해야 되는데. 뭐 먹는?
아, 안 그런다니까.
<laughs> 뭐 우리 뭔 소리 했는데.
<laughs>
저 뭘 보고 그래 웃는데? 말을 해봐. 뭘 보고 그래 웃냐고.
예쁜 여자.
예쁜 여자.
Heaven omen.
오.
난 됐고.
Nice 이거.
씨발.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적 처치.
One more heaven.
아, 뭔 말 봐. 아, 이 씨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들어간 거 아닌가? Nice 나다.
재장전 중.
오, 잘하는데?
Oh, heaven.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Nice. Go. Take spike, take spike, take.
Sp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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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spike.
아, 씨발. 100, 100.
100.
아, 안돼.
오멘.
Hmm?
아, 보여줘봐. Q, E. 그치.
아니, 씨발.
아, 족됐네.
It's fine, easy.
Oh, we throwing.
아. 오케이.
맞아. 이런 내 카메라가
한 명 남았습니다.
카메라 안 한다.
감옥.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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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저게 또 스모가 또 있네. 아, 존나 아깝다, 씨. 네, 뭐 그냥 spamming 더 썼어야 되는데 뛰어가지 말고.
베스트 플레이어였어? 잘했어, 왜 그래?
지금 B main 하나에 mid들. 내 인코스 한번 봐줄게. 아, 인코스 다운?
Two me, last two me, last two me.
없어, 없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Mid.
아, 성탄이 형 방금 봤음?
응? 응.
그래서 나다.
뭘 봐?
얘 근데 대마다 진짜 진지하게 느끼는 건데 너는 뭔가 게임할 때 밥 굶은 날 존나 못하고 밥 처먹으면 존나 잘하는 느낌이다.
<laughs> 맞아.
인정하지? 안 인정하잖아.
<laughs> 아, 인정. 아, 근데 우리 scrim 할 때도 그거 맞긴 해. 뭘 좀.
맞긴 해 이러고 있다. 밥 처먹을 시간이 어딨냐. 잠에서 깨지도 못하고
<laughs>
Yeah.
들어오는데.
아, 씨발. 이 형이 나 웃겨가다 지금 게임 집중 안 돼. 삐끗. 얍.
아니 성탄이 형!
Enemy jet not cheat, not
점수 좀 올리게
왜?
a cheater.
좀 웃기지 마봐. 동생한테 안 맞은 지 오래됐지요.
He's not a cheater. He's really not cheater.
아직까진 처음이긴 해. <laughs>
<laughs>
아, 대먹기면 게임 터진다고. 지금 잘 쓸 때 더 봐. 일단 끝나고 얘기하자 우리.
Have a guys. Have a B now.
스모를.
Have a B.
와, 잘하는데?
아싸 야미
Yes.
야미. <laughs> Fucking dog. Nice.
와, 이거 힐 소리, 발소리 쓱.
한 명 남았습니다.
Ah, fuck you, Neon, you fucking bitch.
와. 와, 성탄이 형 진짜 와, 소름 돋지 않아?
아, 씨발.
안 되지. 아, 자, 아, 김성식! 아, 허전하다 했네.
아, 까비.
<laughs> 허전하다 했네.
<laughs> 까비.
어디 갔어?
아, 저번에 이러고 있는데 저 새끼 혼자 돌려서 혼자 잡혀서 런쳤었는데, 아, 아쉽네.
<laughs> 그니까.